양팡이 강제 남슬로겐이다 기억해요.
아, 이 분, 이 분, 그래, 그래, 이 분.
비키니는 되게 진짜 손바닥 요만한 비키니거든요. 아래든 위든.
뭐야, 이
그래가지고 왁싱.
양팡 뭐야? 양팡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뭐야, 뭐야, 얘 뭐야? 몇 돈 춤이야, 뭐야, 씨발.
팡이 역삼각형엔 도 멋있다.
지 좆대로 치, 뭐, 잣대로 치는데? 뭐야, 이 뭐야, 뭐야, 뭐야? 내가 언제 이렇게 쳤어, 이 개, 씨발. 아니, 왜 추는데, 갑자기? 아니, 씨발, 뭐 전기뱀장어 춤이냐고, 이게. 아이씨. 감전춤이자, 감전된 춤. 아이씨. 번개 맞고 싱글렸냐? 접신했네, 이 씨발, <laughs> 접신했어. 뭐야, 무당 컨셉이야, 뭐야?
번개 맞고 싱글렸냐.
접신로겐이네, 접신로겐, 씨발, 접신로겐! 컨! 컨! 접신로겐! 쳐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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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신로겐. 누가 무당춤을 추래, 왜? 아, 왜 이러는 거야?
아, 씨. 너무 오래 추시네. 아, 됐지? 어?
아, 뭔데, 아.
뭐라고요? 남순이, 어, 남순님. 아, 진짜.
안녕하세요.
전혀 남순님 오셨다고요?
접신로겐.
아, 안녕하세요. 아니, 이제 어그로 끌려고 한 게 아니고, 추천 어그로 끈 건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왜, 아니, 왜 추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접실로겐 잘 봤어요.
아, 됐어요. 됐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왜 추고 있었어?
지금 민망하거든요. 지금 엉덩이살. 왜 추고 있냐고요? 아니, 추천 어그로 끌었는데, 추천 삼천 개 오랜만에 넘어가지고, 그래서 쳤어요.
예. 어, 저 추천 삼천 개 넘었어요. 나 사백 개인데.
괜찮았죠?
아, 나 사백 개인데. 난 사백 개인데. 부럽다, 부럽다. 부럽네요. 전, 사, 전 사백, 전 사백 개인데.
남순님 보고 계세요?
예.
남순님, 이거 보세요?
역겹다.
남순님 보고 계세요?
역겨워요.
도망갔다고요? 아니, 계시는데.
<laughs> 역겨워요.
<laughs>
아니, 왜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저 양팡씨.
감사합니다. 역겹다고요?
저희, 저희 언제 한번, 저, 제가, 제가 부산 한번, 부산 한번 가면은 그 집 놀러 가도 되나요?
양팡씨, 네. 저희 언제 한번, 네?
아니, 한번 우리, 우리 언제 한번 하기로 했, 한번 하기로, 한번 하기로 했잖아요.
제가 부산 한번 가면 저희 집에 오세요. 그러면, 그러면 저희 집에 오세요. 저희 집에 와도 됩니다.
어, 안 가요?
저희 집에 오시면은 제가 대접해드릴게요.
오세요, 서울 좀.
저희 집에 오세요. 저희 집에.
어머니 계시잖아요.
응, 안 가요. 라고 하는데, 오세요. 서울 좀. 라고 하시는데, 저 다음 주에 가요. 다음 주에 갑니다. 서울 다음 주에 갑니다. 예.
원래.
어머니 계시잖아요. 엄마랑 다음 주에 서울 갑니다. 다음 주에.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아, 번호 좀 알 수 있을까요?
근데 얼굴을 보여주고 싶은데, 얼굴이 너무 빻아서 못 보여주겠어요.
연락처 좀 교환할 수 있을까요?
방학 차였냐?
와, 강경 간판님 또 다섯 개 감사합니다.
왜 자꾸 등을 두들겨?
벼,
여튼간에 다음번에 기회 되면은 한번
강욱이 보고 있나?
연락처 좀 교환할 수 있을까요? 제 연락처요. 공일공 오공삼이.
제정신 아니다. <laughs> 매체에서, 매체에서 쓰네? 오케이.
<laughs> 아니, 내 번호 어차피 다 널리 널리 다 퍼져 있어서 <clears throat> 괜찮아요. 어차피 투폰 있기 때문에 여차 여차 하면은 투폰으로 바로 갈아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무리 밤낮으로 저한테 전화해보세요.
잠깐만.
저한테 저, 밤낮으로 전화해보십시오. 제가 받는가. <clears throat> 애초님 또 한 개 뺑글 감사합니다.
전화를 한, 전화를 한번만 해봐야 되겠다.
감사합니다. 남수
여보세요?
네, 남순님.
네, 안녕하세요.
저예요.
알고 있어요.
<laughs> 몸질 너무 큰. 근데요.
네.
네, 왜요?
아, 목소리 한번 들어보려고 그냥 전화했죠.
아, 네.
예, 아니, 예, 아니, 근데, 아, 신기하네요.
왜요? 뭐요?
그냥. 아, 맨날 화면, 화면으로 보다가, 아니, 신기하네.
어, 네.
아니, 근데 진짜 우리, 저희 저 한, 한, 뭐지, 한창 그 뭐 방송 좀 재밌게 했을 때 양팡님 모시면은 진짜 레전드라고 생각했는데, 뭐 저랑 뭐 하고 싶 하고 싶다고 얘기한 적 있다며요, 방송에서.
네. 네, 저는 항상 말했는데요.
그러면은 저랑 주먹이 운다 하실래요?
아, 근데 왜 저는 맨날 그런 것만 말씀하세요?
제가 언제 그런 것만 했어요? 제가 언제요?
저도 요가복 입을 수 있는데요, 죄송한데.
제가 요가복을 입, 안 입힐 건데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저는 제가 알아서 발레복 입고 가면 안 돼요?
아, 그 발레복을 왜 입어요? 저 주먹이 운다 하면은 제가 양손 묶고 양팡님 양손 쓰고 저 몸만 쓸게요.
제가 남순님을 때리면 돼요?
예, 저는 양손 다 묶고 싸울게요.
<sighs> 그러다 진짜 뼈 부러지면 어떡해요?
아, 괜찮아. 그건 제, 제 사정이죠, 그거는.
아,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아, 서울 언, 서울 언제 오시는데요?
서울 다음 주 갑니다, 저. 저 비즈니스맨이기 때문에 되게 좀 바빠요.
다음 주요? 예. 아, 어머니랑 오시면 어머니도 그러면 같이 어머니랑 이렇게 같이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어머니랑요. 어머니는, 어머니가 아프셔서 병원 가는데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아,
그리고 저는 어머니 병원에 있을 동안 혼자 야방할 거예요.
와, 효녀네요.
네.
효녀네.
그 기회를 놓칠 수 없죠, 당연히.
어, 효녀, 효녀, 너무 효자, 효, 효녀고. 예.
네, 맞아요.
예, 알겠어요. 예, 그러면은, 알겠, 어, 일단은 뭐, 일단 알겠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럼 다음 주에 올라오실 때, 그럼 저한테 연락을 좀 주세요, 미리.
네.
전날에.
어떻게 카톡 할까요? 문자 할까요? 전화할까요?
전화요.
왜요?
예?
왜요?
아, 그럼 뭐 카톡, 뭐, 아까 카톡 라인 주세요, 라인.
으, 개구리네요.
어, 아, 저희 나라, 저희 나라, 죄송한데 저희 나라 사람만 카톡 쓰고 다른 전 세계적으로 라인을 써요.
근데 왜 라, 아, 라인으로 해야 돼요, 진짜로?
아니, 뭐 카톡 문자 뭐 이런 거 다 얘기하시고 전 라인 얘기한 것 뿐인데, 그냥.
아, 네네네.
네.
그러면은 카톡 할게요, 카톡으로.
예, 카톡으로, 카톡 주세요. 아, 카톡 잘 안 읽으니까 문자 주세요, 문자.
음, 네, 알겠습니다. 전화 드릴게요.
알겠, 예, 그리고 남순로겐 그렇게 좀 안 추셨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이게 그거 아무리 그 진리는 남순로겐이지만 무슨 감, 뱀장어도 아니고 무당 막 무당 나 무당춤 보는 줄 알았어요.
네.
아무튼 제발 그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카톡 한 건데요, 죄송합니다.
제 노래를 그렇게 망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아이 감사합니다. 아무튼 아무튼 예, 화이팅 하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laughs> 예, 어딜 들어가요?
네, 들어가세요. 네, 그쪽이요.
예?
네, 그쪽이요.
들어가기 어딜 들어가?
아, 진짜. 왜 남순, 왜 남순 로겐을 틀어가지고, 씨. 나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너무 더러우니까. 인정? 지금 엉덩이 밑살이, 이거 봐봐. 내 엉덩이 밑살.
으악!
지금 찡겨가지고, 이거 보여?
아이씨.
내 엉덩이 밑살. 엉덩이 밑살이 너무 아프니까 일단 빨리 옷 좀 갈아입고 올게. 이거 좀 작거든.